하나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한 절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오전에 받은 강단의 말씀을 일주일 동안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키포인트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영적인 힘을 얻으면 잘못된 선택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힘을 얻으면 자신과 세상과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뭐냐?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에 도전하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 도전할 때 그때 누가 일하시냐? 바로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은 누구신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 붙잡고 오전 예배와 연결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이 영적인 힘을 얻는 도전할 때 역사하시는 성령은 누구신가? 자, 첫 번째, 성령은 크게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요. 첫째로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신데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자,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그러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중에 제3위예요. 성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계획하셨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십자가에서 완성하셨고, 성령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성령은 누구시냐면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은 보혜사라고 말했습니다. 보혜사. 특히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할 것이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보혜사 곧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할 것이다. 성령은 보혜사거든요. 그럼 보혜사가 뭐냐? 한자예요. 한 글자 한 글자 의미가 있어요. 성령은 첫 번째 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가족을 놓고 늘 기도하잖아요. 험한 세상에서 정말 문제없이 살아가기 기도하잖아요. 성령께서 가족들을 돌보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보호해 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리고 해는 뭐냐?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 그리고 돌아가서 기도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사는 가르칠 사자예요. 저와 여러분을 잘못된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받도록 우리를 가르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보혜사예요. 세 번째는 성령은 또 어떤 분이냐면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방법이 바로 성령이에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불신자지만 하나님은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도를 마귀의 자녀로부터, 죄로부터, 지옥으로부터 구원하시는데 성령께서 역사하세요. 여러분들 혹 가족 중에 안 믿는 가족이 있다. 여러분 전도대상자들, 그들이 구원받는데 누가 역사하시냐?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성령이 역사하시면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하는 게 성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냐? 성령께서 역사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전도 대상자들이 구원받는 것이고 구원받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길은 무엇일까요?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는데 그래야 여러분들 기도하는 자들이 구원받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인도와 응답받는데 그럼 성령께서 언제 역사하시냐? 이것을 우리가 미션으로 붙여봐야겠죠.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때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4절 예수님이 직접 말씀했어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들을 구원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 기도하면서 맨 마지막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냥 형식이 아니라 중요한 겁니다. 그거 해야 역사하시거든요.
<coughs> 자, 두 번째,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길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붙잡아야 됩니다. 말씀을 붙잡아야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면 성령은 저와 여러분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인도하시냐? 자의로 하지 않으시고 들은 대로 역사하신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령은 스스로 역사하지 않고 들은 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놓친 자는 성령의 역사하지 않고 말씀을 붙잡은 자는 성령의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를 통해 말씀을 붙잡은 자의 삶에는 성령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두 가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마지막에 예수 이름을 믿고 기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당장 응답이 올 수도 있고 나중에 올 수 있지만 분명한 거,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들으실 거예요. 여러분의 모든 이번 주의 기도, 하나님이 다 들으시는 이 두 가지를 기억하는 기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저와 여러분의 내주하시는 성령 역사하시면 크게 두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아까 성도 구원이라 그랬잖아요. 불신자가 구원받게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믿지 않는 가족들, 여러분 현장에 가까운 기도하는 전도 대상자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들이 구원받게 돼요. 아니 목사님, 이번 주에 집중했는데 이번 주에 응답이 안 옵니까? 하나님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들으셨어요. 나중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 응답 주시잖아요. 그 응답은 그냥 온 게 아니라 오래전에 여러분이 왜 응답이 안 올까 하면서 기도한 그 기도가 쌓여서 오는 응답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주도 이렇게 성령의 역사하시도록 여러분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니까 로마서 8장 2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다 그랬어요. 성령이 역사하시면 여러분의 불신자 전도 대상자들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받을 것입니다. 그게 구원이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냐 그랬어요. 불신자들에게 성령 역사하시면 여러분이 기도하는 자들이 그들에게 성령에 내주하시면서 하나님의 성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위하여 인간의 모습을 입으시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두셨듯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하나님은 완전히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지켜주시듯 여러분이 기도하는, 늘 기도하는 불신자들을 성령의 역사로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완전히 지켜줄 줄 믿습니다. 오늘 그 강단의 결론의 두 번째 성경 구절처럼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두 번째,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우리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임하게 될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성령이 역사하시면 어떤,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이 성령이 역사하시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응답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받는 삶, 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이렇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고 오전 말씀처럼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에 도전하여 성령의 역사 속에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우리 두 가지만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기도하는 우리 가족들, 전도상자들에게 성령께서 역사해서 구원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구원받은 우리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있도록 성령 역사해달라고 짧게 30초 정도만 같이 기도하고 제가 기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하는 가족들, 전도상자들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게 하여 주옵시며, 구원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 역사하셔서 이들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영적인 힘을 얻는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한 주간을 시작해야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주신 말씀처럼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에 도전하여 성령의 역사 속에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기도하는 전도대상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이들을 놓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91장.